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발음 연습, 쓰기 연습 시간입니다. 하루 중 십 분은 매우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동안 발음과 쓰기를 연습한다면 충분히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하루 십 분 발음 연습, 쓰기 연습을 하러 출발해 볼까요? 먼저 발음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란 언어를 표현할 때 발음기관을 이용해 말소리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화자의 사고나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데 중요한 구실을 합니다. 아무리 잘 조직된 내용이라도 그것을 잘못 발음하면 청자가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므로 정확하고 분명하게 발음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글씨란 쓴 글자의 모양을 글씨라고 합니다. 말을 적는 일정한 체계의 부호와 글자를 쓰는 법 또는 그런 일을 글씨라고 합니다. 그럼 선생님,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을 왜 해야 하는 거죠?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확한 발음이나 글씨를 쓰면 상대방이 이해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상생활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부정확한 글씨나 어눌한 말투를 사용하여 대화했을 때 상대방이 내 말을 못 알아듣게 되는 게 반복되면 말할 때 자신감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정확한 말과 분명한 말투로 이야기를 하면 일상생활에 자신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또박또박 발음을 해서 말을 하고 글씨를 예쁘게 쓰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약속합시다. 이것만은 지킵시다. 먼저 글씨를 읽을 때는 또박또박 입모양을 크게 해서 읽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귀찮고 힘이 들더라도 나의 멋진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킬 수 있겠나요? 그럼 오늘의 하루 십 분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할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다음 내용을 읽고 씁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길을 가다가 돌이 나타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고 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한다. 위대한 인물에게는 목표가 있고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소원이 있을 뿐이다. 화면을 멈추고 다음 내용을 읽고 써봅니다. 충분한 연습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발음 연습을 하고 글씨 연습을 해보도록 합니다. 선생님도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발음을 들어보도록 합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길을 가다가 돌이 나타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고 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한다. 위대한 인물에게는 목표가 있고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소원이 있을 뿐이다. 어떤가요? 선생님의 발음과 글씨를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과제입니다. 첫 번째, 핸드폰 녹음 기능을 이용하여 큰 소리로 분명한 발음으로 녹음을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에게 보냅니다. 두 번째, 노트에 또박또박 글씨를 쓰고 선생님에게 사진을 찍어 보냅니다. 충분히 연습한 후 완벽히 읽고 쓴 내용을 보내줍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하루 십 분 발음 연습과 글씨 연습을 했는데요. 어땠나요? 노력과 연습을 통해 딱딱히 굳어있는 내 발음 기관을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예쁘고 멋진 발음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하루 십 분 발음 연습, 글씨 연습 시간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